우리가 한번 써봅시다. X니까 X는 정규분포 N에 평균이 21이고 표준편차가 A의 제곱을 따릅니다. 그리고 Y는 정규분포의 평균이 40이고 표준편차가 B제곱을 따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지금 풀어가는 게 P, X가 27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마이너스에서 P, Y가 46보다 클 확률을 뺐는데 양수란 소리야. 그럼 결국은 얘는 누가 크다는 소리입니까? 앞에 게 크다는 소리지, 그죠? 자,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한번 넘겨보시면 이래 될 거 아닙니까? P, X가 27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Y가 46보다 크거나 같다. 이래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자, 변수가 다르고 지금 평균도 다르니까 우리는 표준화 한번 시켜봅시다. 표준화 시켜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표준화 시켜버리면, 자, 여기서 P, Z가, 자, 27이니까 확률 변수 27에서 빼기 평균을 빼고 난 다음에 표준 편차로 나누고, 여기도 P, 자, 40, 저기 확률 변수 Z로 바뀌지, 그지? 자, 그래서 Z가 바뀌고, 여기 46에서 마이너스, 이때 평균은 40이고, B 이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해보니까 결국은 이제 어떻게 되냐 그러면 P, Z가 A 부분의 6보다 클 확률이, 크거나 같을 확률이, 자, P, Z가 B분의 6보다 클 확률보다 크라 이래 돼 있지, 그지? 그럼 표준화 됐기 때문에 전부 평균은 뭐로 바뀐 겁니까? 0으로 바뀐 겁니다. 표준 편차로 바뀌고. 자, 그럼 이렇게 한번 그려봤을 때, 자, 이 부분은 제가 노란 거로, 이 부분은 제가 보라색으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표준화 되었으니까, 이거, 자, 이렇게 그려지면서 여기가 0 이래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가 노란 게 크다 그랬으니까 노란 게 어디 와야 돼? 노란 게 넓이니까 여기가 A분의 6이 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어디 와야 됩니까? 요쯤 요리 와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가 B분의 6이 됩니다. 그래야지 노란 게 클 거 아닙니까? 그럼 이들 관계에서 따져보신다면 숫자가 이쪽으로 갈수록 큰 거지, 그지? 그러면 얘가 큰 거야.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따져보신다면 A분의 6하고 B분의 6하고 따졌을 때 얘가 크다는 소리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럼 얘들은 고정되어 있으니까 누가 크다는 소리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A가 더 크다는 소리지. 그래야지 이래 될 거 아니야. 분모일 때는 작은 게 큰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걸 끄집어냈습니다. 그럼 A가 크나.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만 이제 보시면, 자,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면, 한번 보자.
1번, 2번이 똑같네. 그지? 그러면 1번, 2번을 먼저 비교 한번 해보시면, 자, 여기 똑같은 x 값에다가 a를 되어 있고 여기를 b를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거니까 결국은 큰 놈이 큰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아닙니다. 그지? 지금 가장 큰 값 찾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습니까? Y도 있네. 그럼 y에서는 비교 한번 해보시면, 자, 이 값하고 여기 이게 똑같은데 또 누가 되어 있습니까? 여기는 A가 되어 있고 여기는 B가 되어 있지, 그지? 그럼 누가 큰 거야? A가 크니까 얘 아니지, 그지? 아니고, 그럼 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X하고 상관있어. 얘하고 관계가 있겠지, 그지? 그럼 1번하고 5번을 비교 한번 해봅시다. 1번하고 5번. 자, 요놈과 요번을 비교해 보시면 얘는 20부터 20이고 얘는 20부터 21이잖아. 근데 더해진 게 지금 똑같아. 똑같으면 당연히 길이가 긴 게 큰 거겠지, 그지? 그래서 얘는 20부터 21 하나고 얘는 20부터 22 두 개니까 얘 아닙니다. 그지? 그럼 결국은 얘하고 이제 누구하고 얘하고 비교하셔야 되는데, 자, 갑시다. 그럼 최종적으로 가장 큰 놈은 P가 20부터 X, 그 다음에 22까지 이놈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P 39부터 Y, 그 다음에 얼마? 41. 여기에다가 플러스 A 플러스 A 이래 된 겁니다. 그죠? 그럼 그려보면 되잖아. 아니면 똑같이 되어져 있으니까, 똑같은 걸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이 부분만 이제 확인하면 되는 거지, 그지? 누가 면적이 더 넓은지. 그러면 역시나 표준화 한번 시켜봅시다. 표준화 시켜보시면 여기도 두 칸, 여기 두 칸이니까 표준화 한번 시켜봅시다. 자, 그러면 Z가 될 거고, 자, 20-21 나누기 A 이래 되고, 여기는 22-21 A 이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P, 자, 마이너스 1부터 얼마까지입니까? Z가 A분의 1까지 이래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래 될 거고, 자, 요놈 역시도 표준화 시켜 보시면 39 마이너스, 이때는 평균이 40이니까 40분의 나누면 B, 그리고 Z 바뀌고 여기는 41 마이너스 40 나누기 B, 요거 확률로 바뀌는데, 요놈 역시도 표준화 시켰을 때 B분의 마이너스 1부터 Z가 B분의 1 이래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어차피 얘는 해보시면, 자, 두 개 다 동시에 한번 그려보시면 이래 될 거 아니야? 여기가 0입니다. 이거 표준화 된 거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1부터 A까지야. 마이너스 1부터, 자, 근데 아까 누가 크다 그랬습니까? A가 크다 그랬지, 그지? 근데 분수일 때는 작은 놈이 큰 겁니다. 분모 될 때는. 그럼 어떻게 되면 A가 크니까 얘가 더 큰 거겠지, 그지? B분의 1이 얘가 더 큰 거야. 그러면 여기가 누가 온다고? 마이너스 B분의 1이 될 거고, 여기가 누가 됩니까? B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A분의 1은 여기 옵니다. 마이너스 A분의 1이 될 거고, 여기 뭐가 될 거라고? A분의 1 이래 될 겁니다. 그럼 누가 넓이가 더 큰 겁니까?
얘가 더 큰 거지, 그지? 얘가 몇 번이야? 3번입니다. 자, 만약 헷갈리시거든. 이렇게 보시라고. 여기를 내가 3이라고 보면 여기 2도. 그럼 이거 역수취하잖아. 역수취하니까 얘는 얼마 되는 거야? 3이니까 얘는 3분의 1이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이 값이 더 큰 거지. 더 크니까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이쪽으로 멀리 떨어지겠지, 그지? 그래서 3번이 더 크다고 하셔가지고 가장 큰 값은 몇 번? 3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